풍성한 민족 대명절 한가위 청춘 리턴 프로젝트 남진아의 청춘을 돌려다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청춘을 돌려드립니다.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안녕하셨습니까? 그리고 이곳에 모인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고 만들어 오신 정말 우리 어르신들 한자리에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민족 대명절 풍성한 한가위 추석입니다. 모처럼 가족, 친지 그리고 부모님 모시고 함께하는 행복하고 정말 가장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 청춘 돌려다오, 우리 청춘을 돌려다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곳에 정림종합사회복지관에 모이신 어르신들과 함께 지금부터 퀴즈도 풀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 시간.